오늘 K리그 시상식 갑니다.
예.
초록색 꽃도 준비했어요. 우리 선수들 상 받는 선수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꽃 너무 많이 준비해야 돼. 아, 정말. 지금 밥을 먹고 기차를 타려고 하는데 같이 시상식 가는 전북 팬분이 알려주셨거든요. 지금 MVP 수상자가 유출된 것 같다고? 근데 우리 진섭 선수가 아니던데?
어떻게 타지 말고 집에 갈까? <laughs>
아니, 우승팀에서 MVP가 안 나오는 게 말이 됩니까?
네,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박성 선수에게 힘찬 환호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옆으로 해서 후보. 자, 이어서 광양의 예술이라고 계시죠? 네, 광양 예수 발디비아 선수가 지금 고맙습니다. 네, 앞으로 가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경기장이에요. 예. 아, 지금 이번 시즌에도 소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맞습니다. K리그원의 녹색 방패. 아, 송범근 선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송범근 선수. 뭐야, 왜 이렇게 멋있어? 원하시는 사람 오시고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우리 갑니다. 하나, 둘, 셋. 우리 인사하시면서 안으로 들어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어우, 실제로 보니까 멋있다. 예, 우리 카메라 앞에 입으시면 또 조용히. 자, 이어서 전북이 구성하는 이분의 헌신적인 수비력이 가장 노템이 되었겠죠. 우리 전북의 홍정호 선수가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여기는 지금 전주석이구나 보니까. 예, 알죠. 자, 홍정호 선수 오셔가지고 여기 지금 이제 앞에다 사인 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아, 좋습니다. 자, 그리고 옆에 사진 옆에 서신 다음에 사진 촬영. 사진은요 원하시는 대로 찾아오시면 됩니다. 갑니다. 3, 2, 1. 고맙습니다. 그래서 홍정호 선수 이동하시는 선수 팬분들과 인사하시면서 이동하시겠습니다. 예. 아, 네, 필요하자. 고맙습니다. 계속 인사하시면서 가시겠습니다. 자, 이어서 정말 여러분들의 열정으로 불태웠고 이제는 인생의 또 열정을 함께 불태울 남자. 아, 그렇죠? 우리 전북현대 송민규 선수입니다. 이미 수트가 잘 어울리는 건 저희 언론이기 때문에. 자, 송민규 선수 앞으로 오셔가지고 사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 그렇죠. 어우, 좋습니다. 자, 우리 옆에 서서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사진은요, 원하는 카메라 보세요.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고맙습니다. 아, 축하드리겠습니다. 정말 전북의 중원의 든든한 또 핵심 미드필더 김진규 선수가 지금 하고 있습니다. 뭐 못한 게 없죠. 뭐 공격, 패스, 뭐 수비. 네, 정말 국제 핵심의 역할을 함께 해주면서 하고 있습니다. 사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배우다, 배우상이야. 멋있어, 멋있어. 자, 이어서 옆에 서셔서 사진 촬영. 네. 네, 원하는 카메라 보세요. 자, 보시고, 자, 하나, 둘, 셋. 네, 고맙습니다. 전북의 스타. 두 개의 심장. 나이스 미드필드. 전북의 강상윤 선수가 지금 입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옆에 한 것처럼 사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예. 그렇죠. 평소에 하던 사인대로 하시면 돼요. 예. 좋았어요. 예, 멋있어요. 멋있어요. 아, 그렇죠. 좋습니다. 자, 우리 사진 옆에 서서 사진 촬영. 카메라는 원하는 거 보세요. 앞에 보시고요. 하나, 둘, 셋. 고맙습니다. 우리 가시면서 팬분과 함께 인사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번에는 우리 전북의 캡틴 성과 우리 박진섭 선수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뭐 그가 보여준 리더십은 사실 올해 가장 우리 전북현대 팬분들에게 가장 또 큰 인기였을 것 같고요. 제가 안산그리너스 할 때부터, 안산그리너스 아나운서 할 때부터 봤는데 너무 여기저기서 섭외 전화가 와서 아, 보내야 된다 해서 진짜 지금 아쉬워서 너무 잘하고 계셔가지고 네. 예, 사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 여기 MT 분들 많이 오셨군요. 보니까 지금. 아, 우리 또 멋진 주장으로서 또 리그 우승에 또 큰, 예, 여기 옆에 서셔가지고 사진 촬영. 예, 카메라 원하는 보세요. 갑니다. 하나, 둘, 셋. 네, 고맙습니다.
계속 가시면서 팬분들하고. 자, 이어서 전북의 원클럽의 레전드 최철순 선수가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꼭 전북팬이 아니더라도 그의 투지 있는 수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잠시 이쪽으로 이제 어워드 현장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께서도 들어오고 계시고, 우리 대전 아시는데 준우승을 이끌으셨던 우리 영화 황새 황소감독님께서도 입장을 하고 계십니다. 역시 주인공. 자, 그리고 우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은행 K리그 2025 대상 시상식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유광욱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진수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열린 K리그1 25라운드 FC 안양전에서 결승골을 넣었던 이승우 선수, 물리치료사 지호건과 함께 춤추는 세리머니를 선보였습니다.
이승우 선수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송범근 선수, 이승우 선수가 뭔가 할 때 항상 보면 옆에서 인상적인 장면을 많이 만드는데 대신 오셨으니까 포즈도 대신 한번 취해주실 수 있나요? 박수 주십시오, 여러분. 아, 역시 송민규입니다.
와, 귀여워.
아, 역시 송민규입니다.
송범근!
잘 전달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귀여워.
K리그의 살아있는 전설, 전북현대모터스의 최철순 선수입니다.
지난 2006년에 데뷔해서 K리그 통산 456경기에 출전한 최철순 선수, 한국 시절을 포함한 지난 20년 동안 전북 현대모터스의 원클럽맨으로 활약했습니다. 투지 넘치는 플레이로 묵묵히 자신과 임무를 다하면서 팀과 함께 역사적인 성과를 마침표를 찍게 됐습니다.
어제 진심으로 축하와 또 존경을 드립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 전북현대 10번의 우승을 모두 함께했던 전무후무한 기록의 보유자입니다. 최철순 선수 벌써부터 그리워질 것 같아요. 네, 그 영광의 주인공 한 명 한 명 만나보겠습니다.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드디어.
자, 베스트 11 그 영광의 주인공 한 명 한 명 만나보겠습니다.
범근 선수부터 나오겠지?
전북현대모터스의 송범근 선수입니다. 축하합니다.
데뷔 첫 수상 축하드립니다.
네.
네, 6명의 후보 가운데 주장, 미디어 투표 1위를 차지하면서 개인 통산 5번째 수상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좌측 미드필더 부문도 굉장히 경쟁이 치열했는데 미디어 투표에서 송민규 선수가 앞서면서 오늘 수상하게 됐습니다.
K리그1 베스트 11 미드필더 부문 두 번째 수상자 전북현대모터스의 캡틴 박진섭 선수입니다.
맨 오브 더 매치에도 5번 선정될 만큼 압도적인 존재감을 보여줬죠. 미디어에서도 박진섭 선수의 활약에 주목했습니다. 수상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K리그1 베스트 11 미드필더 부문 세 번째 수상자입니다. 전북현대모터스 김진규 선수 축하합니다.
감독과 주장 투표에서 역전했습니다. 수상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K리그1 베스트 11 이번 시즌 K리그1도 전북 천하였는데 미드필더 부문은 4명의 수상자가 모두 전북입니다. 강상윤 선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미디어 투표 134표 중에 107표를 얻었습니다. 전북이 미드필더 4자리 모두 휩쓸었네요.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사박 선수입니다.
우리 전북이 미들 싹 잡았네. 와.
수원의 까박 선수.
K리그1 감독상 수상자는 전북현대모터스 거스포옛 감독 축하합니다.
올 시즌을 앞두고 전북현대모터스에 부임한 거스포옛 감독은 시즌 초반 혼란을 딛고 압도적인 차이를 만들어내며 전북의 K리그 최초 10번째 우승 라 데시마 달성을 이끌었습니다.
고영호 총재와 함께 기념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전북현대 이도현 단장과 함께 와, FC 안양의 유병훈 감독이 지금 꽃다발을 들고 무대 위로 올라와서 축하해주는 모습입니다.
정말 훈훈한 순간이네요.
이거 초록꽃으로 준비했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2의 인생도 응원합니다. <laughs> 사인 한 번만 해주실 수 있을까요? 감사합니다. 500, 좀 꽉 채워서 해주세요.
네, 거스포옛 감독님하고 이승원 선수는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꼭 받아가세요. 사진 한 번만 같이 찍을 수 있을까요? 감사합니다. <laughs> 하윤 선수 초록꽃이요.
감사합니다.
시상식 많이 긴장하신 것 같던데요?
처음이어서
<laughs> 강상윤 사진 한 번만 찍어주세요.
잠은 잘 잤어요? 어제? 잠은 잘 잤어요.
못 잔 것 같은데요? <laughs> 지금 시상식 갔다가 다시 익산으로 넘어왔고요. 좀 씁쓸하긴 한데 내 맘속에 MVP는, 아니 우리 맘속에 MVP는 우리 진섭 선수이기 때문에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코리아컵 더블하고 역대 최고의 캡틴이 되어봅시다.
좋다, 좋다.
단장님,
왜 저를 왜 주세요?
전북 위에 애쓰셨으니까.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꼭 코리아컵 더블.
제가 뛰는 게 아니에요.
<laughs>
수상자 같으세요.
아, 저희 열심히.
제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 아니요.